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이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 주님이 주시는 복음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, 함께 먹는 사람 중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이 있도다. 어, 주님과 함께 식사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 오늘 주님이 아무 자격 없는 사람이 천국에 어, 초청받는 그 이야기들을 주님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더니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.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. 네, 십육 절 아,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. 어떤 사람이, 그러면서 어떠한 비유죠. 지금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초청합니다. 정말 큰 잔치, 결혼식과 같은, 아, 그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될 수 있는 한 모든 사람들이 좀 왔으면 하는 그러한 주인의 마음이죠. 그래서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말합니다. 오소서, 모든 것이 준비되었습니다. 이게 보면 청하였던 자들, 그러니까 초청장을 보냈던 받은 사람들이죠. 좀 와달라고, 이제 우리 주인의 잔치 자리에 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? 모든 것이 준비됐습니다. 그러면 이 사실 이 잔치 자리는 천국의 잔치 자리를 말씀하고 계세요. 천국의 잔치는 이미 다 준비됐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준비할 게 없어요. 우리가 천국을 가기 위해서 내가 그 천국 잔치에 준비할 게 하나도 없어요. 우리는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. 이것이 은혜죠. 어, 모든 사람을 초청하는 이 하나님의 마음, 이 청하였던 자들이 바로 유대인들을 오늘 비유하시는 겁니다. 아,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에게 먼저 주님에게 청하셨죠. 그런데 그들은 다 건지 거절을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. 십팔 절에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말해요. 나는 밭을 사가지고 지금 바쁘다. 밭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못 갑니다. 아, 좀 양해해 주십시오. 두 번째 사람은, 또 다른 사람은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사서 그거 좀 시험 운행하러 가야 되니까 안 됩니다. 또 한 사람은 나는 장가 들어가지고 지금 안 됩니다. 지금, 어, 할 일이 많습니다. 못 가겠습니다. 라면서 다 거절을 하게 됩니다. 종이 돌아와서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까 이 집 주인이 노하면서 종들에게 이렇게 말해요. 빨리, 지금 빨리 시내 거리나 골목으로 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, 맹인과 저는 자들을 다 데리고 와라. 이 주인은 포기하지 않았어요. 그 준비가 된 잔치 자리에 정말 모든 사람들이 오기를 원했던, 그래서 빨리 급한 거예요. 지금 빨리 나가라는 거예요. 빨리 나가서 시내에 보이는 사람들마다 골목에 가서, 골목은 좁은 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좁은 곳에 사는 정말 연약한 사람, 가난한 사람들이죠. 빨리 가난한 사람들, 몸 불편한 사람들, 맹인, 저는 사람들, 어떻게 보면 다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. 이 주인의 잔치 자리에 참여할 것이라고 생각조차도 못했던 사람, 그런 사람들 다 데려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. 종이 주인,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다 하였는데 아직도 빈자리가 있습니다. 그 잔치자리에 아직도 자리가 남았습니다. 이십삼 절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포기하지 않아요. 계속 길과 산울타리에 가서 사람들 강권해서 다 데려와라. 그리고 내 집을 채워라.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. 주님은 한 영혼이라도 더 데려오시려고 하세요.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세요. 지금도 한 사람이라도 더 복음의 자리에, 천국 자리에 참여하기를 원하세요. 그래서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십니다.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하나님의 열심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이 복음의 자리에 있게 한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이 땅이 아니라 바로 천국이라는 것입니다. 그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곳, 믿음이면 누구나 갈 수 있는 곳입니다. 이십사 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. 여러분, 청함을 받아도 내가 아멘하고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어야만 천국 갈 수 있습니다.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청하십니다. 오늘도 복음을 전하세요. 많은 사람들을 통하여, 오늘도 또 온라인을 통하여, 또 부모를 통하여 온갖 방법으로 주님 우리를 늘 청하세요. 근데 우리는 밭을 사서 안 된다 그러고, 소를 사서 안 된다 그러고, 장가 가서 안 된다 그러고, 우리는 다 주님의 천국 자리를 거부하고 있어요. 여러분, 정말 그 천국의 잔치를 맛본다면, 그 정말 좋은 그 천국을 우리가 경험한다면, 우리는 정말 그 은혜가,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, 여러분, 우리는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. 아무 자격 없는 나를 부르셔서 정말 이 복된 자리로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. 여러분, 우리가 음식점에 정말 맛집을 가도 다른 사람 데리고 가고 싶잖아요. 다른 사람한테 소개해 주고요. 그것처럼 그럼 하나님은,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천국 잔치를 계속 초청하시고 그 맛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불러주고 계십니다. 오늘도 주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. 저와 여러분을 붙들고 계십니다. 오늘도 천국 잔치에 정말 맛보고 어, 천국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그리고 우리는 절대 절대 낭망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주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라는 것입니다.
모두를 데려와서 그 천국 잔치에 초청하시는 주님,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자격이 없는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들도 주님이 불러주시는 그 초청 자리에 거부하지 않고 정말 그 천국 잔치를 우리가 참여하여 천국을 맛보는 귀한 복된 월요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